실직한 노인이 추석 저녁에 가족에게 모욕을 당한 후 몇 달 뒤 메르세데스 벤츠를 몰고 나타나다. 추석의 밤, 온 가족이 한데 모이는 이 특별한 날은 대회의 연례지옥이었다. 가족이란 명분 아래 교묘히 감춰진 거짓 웃음과 독설, 자랑질이 판을 치는 자리였다. 대호는 언제나처럼 방 구석에 웅크린 채 묵묵히 모든 것을 참아냈다. 그의 아내 인숙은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분위기를 맞추려 애썼지만 대호는 그 고통이 그녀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짐을 알 수 있었다. 테이블 중앙에 자리 잡은 대호의 동생 태우는 승리감에 도취된 얼굴로 자신의 성공담을 늘어놓고 있었다. 형님, 그 오래된 2000년식 기아 프라이드 아직도 타고 다니세요? 와, 그거 골동품 박물관에나 어울릴 물건 아닌가요? 태우는 비꼬듯 웃으며 말을 던졌다. 대호는 억지로 숨을 고르며 답했다. 아직 잘 굴러가. 내가 필요로 하는 건 충분히 해. 그러자 대호의 처남인 성재가 술잔을 들며 한술 더 떴다. 형님, 그런 말은 선택지가 없을 때 하는 거죠. 제대로 된 인생 살았으면 그 고물차 안 탈 텐데 안 그래요? 방 안 가득 웃음소리가 터졌다. 비웃음 섞인 소리였다. 대호는 마음속 깊은 곳이 서서히 무너져 내리는 기분을 억누르려 했다. 그러나 더 큰 굴욕은 뒤에 있었다. 형님, 요즘 어디서 일하세요? 태우가 아무렇지도 않게 질문을 던졌다. 대호는 고개를 숙이며 말없이 있었다. 대신 인숙이 단호하게 대답했다. 제가 벌고 있어요. 잠시의 정적 후 태우는 고개를 좌우로 흔들며 혀를 찼다. 한심하네요. 한창 일할 나이에 이제는 누가 집안을 책임지나요? 우리 형님은 집안에 짐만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순간 대호는 속이 까맣게 타들어가는 느낌을 받았다. 겉으로는 애써 웃음을 유지했지만 그 자리에서 도망치고 싶었다. 말없이 쏟아지는 그들의 독설을 받아들이며 자리를 지키는 건 그에게 익숙한 일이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끝없는 좌절과 무력감이 울부짖고 있었다. 모든 가족들이 돌아간 후 대호는 아내와 함께 집안을 정리했다. 말없이 서로의 얼굴을 보며 묵묵히 일을 끝낸 뒤 대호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았다. 나는 왜 이 지경이 되었을까? 그날 밤 그는 자신을 쓸모없는 인간으로 규정짓는 가족들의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실패자, 늙은 무능력자, 짐 덩어리라는 단어들이 메아리처럼 퍼지며 그의 가슴을 후벼 팠다. 그는 알았다. 그들이 말한 것 중 일부는 사실일지도 모른다는 것을. 하지만 더 깊이 그는 자신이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도 알고 있었다. 추석이란 한 해의 풍요와 가족의 화합을 기리는 축제의 밤이었다. 그러나 그에게 추석은 단지 그의 상처를 더 깊이 새기는 날로 기억될 뿐이었다. 그 다음 날들, 대호의 삶은 한층 더 깊은 절망 속으로 빠져들었다. 추석밤의 굴욕이 그의 귀에서 떠나지 않았고 집안의 무거운 침묵은 그의 숨을 조이는 듯했다.
매일 아침 그는 다시 일자리를 찾겠다는 희망으로 집을 나섰다. 하지만 매번 돌아오는 길은 텅 빈 손과 무거운 발걸음뿐이었다. 어느 날 머릿속을 정리하기 위해 북한산 국립공원을 거닐던 대호는 전화 통화를 하며 큰 소리로 화를 내는 남자의 목소리를 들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어디 있나. 요즘 젊은 애들은 맨날 게임만 하면서 자기 삶을 낭비해. 목소리는 굵고 분명했다. 이어지는 말에서 그는 더욱 격분한 듯 소리쳤다. 제대로 고객을 이해하고 응대할 줄 아는 진짜 판매원이 필요한데 도대체 무책임한 어린애들밖에 없는 건가? 그 한마디가 대호의 발을 멈추게 했다. 시선을 돌려보니 말끔하게 차려입고 자신감 넘치는 자세를 한 중년 남성이 서 있었다. 그는 우진 고급 자동차 딜러십 체인 사장으로 유명한 인물이었다. 대호는 잠시 망설였다. 저 남자에게 다가가는 건 위험한 도전일 수 있었다. 그러나 자신도 모르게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그를 움직였다. 심장이 두근거리는 걸 느끼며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저 실례합니다만 방금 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혹시 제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진은 얼굴을 찡그리며 대호를 위아래로 훑어보았다. 차가운 눈빛에 대호의 긴장감이 더욱 고조되었다. 당신이 도움이 될 거라고? 고급차를 팔아본 적은 있나? 대호는 순간 쓴웃음을 삼키며 고개를 숙였다. 아닙니다, 사장님. 고급차는 아니지만 중고차를 수십 년간 팔아왔습니다. 고객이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점을 걱정하는지 누구보다 잘 압니다. 제 경험이 분명 가치가 있을 거라 믿습니다. 우진은 팔짱을 끼며 눈썹을 치켜 올렸다. 그의 표정은 여전히 의심스러웠지만 대호의 진심 어린 태도에 미묘한 반응이 나타났다. 내일 아침 매장으로 와 보게. 네가 정말로 쓸모가 있는 사람인지 확인해 보겠다. 대호는 고개를 깊이 숙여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불안감이 짙게 깔렸다. 이 기회가 그의 인생을 바꿀 단초가 될 수도 있겠지만 또 한 번의 좌절이 될 가능성도 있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그의 발걸음은 어딘가 더 무겁게 느껴졌다. 과연 내가 이번엔 해낼 수 있을까? 그의 머릿속은 온통 혼란스러웠다. 다음 날 아침, 대호는 온갖 불안감을 억누르며 딜러십에 도착했다. 구겨진 셔츠와 몇 해를 넘긴 낡은 바지를 걸쳤지만 그것이 그가 가진 최선이었다. 그러나 매장 앞에 도착한 순간 그의 긴장감은 두 배로 커졌다. 줄지어 선 지원자들, 그들은 모두 번쩍이는 정장에 광이 나는 구두를 신고 있었다. 마치 대호와는 전혀 다른 세상에서 온 사람들 같았다. 지원자들 사이에서 나누는 자신감 넘치는 대화는 대호의 불안을 더욱 부채질했다. 시간이 지나자 주위에서 웅성거림이 들리기 시작했다. 낮은 목소리로 속삭이던 지원자들은 어느새 대호를 향한 조롱을 멈추지 않았다. 저 양반 혹시 길을 잃었나? 아니면 국민연금 사무소랑 착각한 거 아냐? 작은 웃음소리는 이내 크게 터져 나왔다. 대호는 조롱이 자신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면서도 애써 무시했다. 그러나 그들의 비웃음은 날카로운 칼날처럼 그의 마음을 베고 지나갔다. 그 순간 이름이 불렸다. 대호는 겨우 숨을 고르며 면접실로 들어갔다. 방 안에는 우진과 그의 매니저가 앉아 있었다. 우진은 서류에서 눈을 떼더니 고개를 들어 대호를 바라보았다. 대호 씨죠? 그의 목소리는 냉정했지만 묘하게 상대를 압박하는 힘이 있었다. 이 자리에서 본인이 왜 뽑혀야 하는지 설명해 보세요. 대호는 손을 꽉 쥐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목소리가 떨리는 것을 느꼈지만 그는 의지를 다잡았다. 저는 제 인생 대부분을 중고차를 팔며 보냈습니다. 단순히 물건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이 진짜로 원하는 것과 걱정하는 것을 파악해야 한다는 걸 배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여기 있는 다른 지원자들처럼 젊거나 잘 차려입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성실하게 일하고 고객의 신뢰를 얻는 방법을 압니다. 우진은 잠시 그를 쳐다보았다. 그의 표정은 여전히 알 수 없었지만 깊은 생각에 잠긴 듯 보였다. 겸손함은 좋습니다만 우리 회사는 결과를 중요시합니다. 경쟁적인 환경에서 버틸 수 있겠습니까? 대호는 잠시도 망설이지 않았다. 그건 제가 항상 해왔던 일입니다. 몇 가지 추가 질문 후 면접은 끝났다. 대호는 고개를 숙여 감사를 표하며 방을 나왔다. 방 밖에 나오자마자 그는 안도감과 불안감이 동시에 밀려왔다. 며칠 뒤 전화벨 소리가 울렸다. 대호는 손을 떨며 전화를 받았다. 대호 씨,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면접에서 좋은 인상을 받았지만 최종적으로 다른 지원자가 선정되었습니다. 순간 대호의 세계가 멈춘 것 같았다. 그는 힘없이 전화를 끊고 소파에 주저앉았다. 가슴이 무너지는 느낌과 함께 눈물이 흘러내렸다. 또 한 번의 실패. 머릿속에는 추석날 들었던 독설들이 다시금 맴돌았다. 무능력자, 쓸모없는 존재. 그들이 옳았다는 듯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졌다. 그날 밤 대호가 상황을 아내에게 알리자 인숙의 얼굴에 실망감이 스쳤다. 그녀는 소리쳤다. 또 실패라니요. 대체 언제까지 내가 모든 걸 책임져야 합니까, 대호 씨? 평소 다정했던 아내의 목소리에는 절망감이 깃들어 있었다. 대호는 그녀가 지쳤음을 느꼈다. 그녀의 말은 냉혹했지만 진실을 담고 있었다. 그 밤 대호는 다시 천장을 바라보며 속으로 되뇌었다. 난 더 이상 짐이 될 수 없어. 3주가 흘렀다. 그날의 전화 이후로 대호는 허탈한 마음을 안고 거리를 떠돌았다. 그는 아침마다 출근하듯 집을 나섰지만 돌아오는 길은 언제나 같았다. 들리지 않는 대답, 받아주지 않는 이력서, 그리고 날마다 가슴을 짓누르는 집안의 무거운 분위기. 인숙은 힘들어도 내색하지 않으려 애썼지만 피곤함은 그녀의 얼굴에 선명히 드러나 있었다. 차갑게도 그녀의 침묵은 대호에게 더 큰 무게로 다가왔다. 추석날 들었던 냉소적인 말들, 쓸모없는 남편이라는 비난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고요한 오후, 전화벨 소리가 집안의 적막을 깨뜨렸다. 대호는 손을 떨며 전화를 받았다. 대호 씨입니까? 나 우진입니다. 익숙하지만 냉철한 목소리. 그의 심장이 요동쳤다. 지난번 채용한 판매원이 뭐랄까 기대를 못 미쳤습니다. 3주 만에 계약을 해지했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기회를 드리고 싶습니다. 내일부터 시작할 수 있겠습니까? 순간 대호는 얼어붙었다. 그는 말을 잃은 채 침묵했다. 대호 씨, 듣고 계십니까? 우진의 날카로운 음성이 다시 들렸다. 대호는 정신을 차리고 깊은 숨을 내쉬었다. 네, 듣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대호는 천천히 손을 내려놓았다. 하지만 감사함은 오래가지 않았다. 불안감이 가슴속에서 점점 커져갔다. 저 사람도 3주 만에 잘렸는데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다음 날 아침, 그는 새벽같이 일어나 긴장된 몸으로 딜러십에 도착했다. 그러나 들어서자마자 그는 자신을 향한 날카로운 시선을 느꼈다. 매니저가 차갑게 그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말했다. 여기서는 정장 착용이 기본입니다. 정장은 어디 있습니까? 그 순간 대호의 얼굴이 붉게 물들었다. 땀이 흐르는 것을 느끼며 간신히 입을 열었다. 아직 정장을 살 여유가 없습니다. 첫 월급을 받으면. 그의 말을 끝내기도 전에 우진이 방에서 나왔다. 그는 한 손짓으로 매니저를 조용히 시키더니 대호를 향해 말했다. 따라오십시오. 그를 따라 들어간 방에는 옷장이 하나 놓여 있었다. 우진은 그 안에서 깔끔하게 걸려있는 정장 두 벌을 꺼내 건넸다. 이걸 입으십시오. 나는 실패를 위한 변명을 듣고 싶지 않습니다. 깔끔히 차려입고 열심히 일해서 당신이 여기 있을 자격이 있음을 증명해 보이십시오. 대호는 정장을 조심스럽게 받아들었다. 그의 손이 약간 떨리고 있었다. 정말 감사합니다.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첫 주는 고난의 연속이었다. 그는 단 한 대의 차도 팔지 못했다. 직원들은 그의 실패를 조롱하며 뒤에서 수군거렸다. 어이, 할아버지, 이곳은 고급차를 파는 곳이에요. 폐차장에서 일하던 때랑 다르다고요. 그의 귀에는 조롱이 날카롭게 박혔지만 그는 묵묵히 견뎠다. 드디어 첫 번째 차량을 판매했을 때 그는 그 사실을 누구와도 나누지 않았다. 스스로 축하하며 내면의 기쁨을 삼켰다. 한 달이 지나 그는 두 대의 차량을 팔았다. 우진은 그를 사무실로 불렀다.
첫 달에 2대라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곳은 그런 수준에 만족할 만한 자리가 아닙니다. 더 기대하겠습니다. 대호는 단호히 대답했다. 기대에 부응하겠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그는 오랜만에 느껴지는 작은 자부심에 잠시 미소를 지었다. 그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주어졌다. 그리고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않을 것이었다. 몇 달이 흘렀다. 대호는 매일 출근길에 스스로를 다잡았다. 이곳에서 자신이 왜 필요한 사람인지, 이 자리에 왜 있어야 하는지를 증명하기 위해 하루하루를 전쟁처럼 살았다. 그는 고객 한 명 한 명을 세심하게 대했다. 젊은 동료들이 지나치는 잠재 고객을 붙잡았고 필요한 게 무엇인지 귀 기울여 듣는 그의 태도는 점차 성과로 나타나기 시작했다. 매월 열리는 판매 실적 회의에서 우진이 결과를 발표했다. 이번 달 실적 발표하겠습니다. 대호 씨, 이번 달 4대 판매했습니다. 기존 팀의 베테랑 몇 분을 앞지른 실적입니다. 우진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의 눈에는 어렴풋한 인정의 기색이 비쳤다. 그러나 동료들의 반응은 달랐다. 칭찬 대신 질투와 비꼬는 말들이 회사 구석구석을 채웠다. 뭐, 누가 그를 불쌍해서 차를 사준 게 분명하지 않겠어. 진짜 작전이네. 하차 안 사면 난 길에서 자야 한다. 이런 걸로 구슬렸나 봐. 대호는 이 모든 말을 들었지만 이를 악물고 참았다. 그의 삶은 항상 이런 식이었다. 사람들의 조롱과 편견은 그에게 익숙했다. 이제 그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자신을 증명해야 한다고 결심했다. 집에서도 조금씩 긍정적인 변화가 감지되었다. 그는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스스로 공과금을 낼 수 있었다. 인숙은 그런 남편을 보며 조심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대호 씨, 정말 믿어도 되겠죠? 이번엔 뭔가 달라질 것 같아요. 그는 고개만 끄덕였다. 무거운 약속은 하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의 말은 그의 마음 깊숙한 곳에 희망을 심었다. 며칠 후 우진은 직원들에게 새로운 도전을 선언했다. 다음 달 가장 높은 실적을 올린 판매원에게 2021년식 메르세데스를 드리겠습니다. 이 말을 듣자마자 회사는 들썩였다. 그건 내 차야. 한 직원이 자신만만하게 외쳤다. 좋아, 다들 최선을 다합시다. 근데 내가 이길 테니까 기대는 하지 마세요. 또 다른 직원은 부드럽게 말했지만 그 안에는 분명한 경쟁심이 담겨 있었다. 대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단단한 의지가 타올랐다. 이번만큼은 그들 모두에게 자신이 누구인지 보여주고 싶었다. 하지만 도전은 쉽지 않았다. 동료들 사이에서는 그를 방해하려는 움직임이 서서히 드러났다. 사장님, 대호 씨가 고급차를 파는 건 회사 이미지에 안 좋지 않을까요? 손님들은 젊고 세련된 직원을 기대하는데요. 한 직원이 우진에게 넌지시 말했다. 그러나 우진은 냉정하게 대답했다. 결과가 전부입니다. 나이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실적에 집중하세요. 사장의 말이 대호를 보호했지만 그의 주변은 여전히 얼음장 같았다. 그는 매일 직장에서 냉랭한 시선과 무성한 소문에 시달렸다.
하지만 이를 악물고 더 열심히 고객을 대했고 경쟁이 치열했던 그 달의 마지막 날까지 버텨냈다. 결국 우진이 발표하는 순간이 다가왔다. 사장의 목소리가 사무실에 울려 퍼졌다. 이번 달 최다 판매자는 대호 씨입니다. 총 7대 판매. 메르세데스는 당신 것입니다. 사무실은 갑작스러운 정적에 휩싸였다. 대호를 향한 수많은 시선이 그에게 꽂혔다. 질투, 분노, 그리고 불신이 뒤섞인 표정들이었다. 하지만 대호는 그 누구에게도 신경 쓰지 않았다. 그는 밝은 미소로 메르세데스에 올라탔다. 그날 저녁, 대호는 인숙과 함께 메르세데스를 몰고 서울의 밤거리를 달렸다. 그의 눈가에 뜨거운 눈물이 흘렀다. 우리가 해냈어, 인숙 씨. 정말 드디어 무언가 제대로 된 일이 생겼어. 인숙은 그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당신이라면 당연히 해낼 줄 알았어요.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어요, 대호 씨. 그가 운전하는 차는 어느새 태우와 성재가 자주 모이던 술집 앞을 지나고 있었다. 대호는 짧게 경적을 울렸다. 창밖으로 태우와 성재의 얼굴이 보였다. 그들은 놀란 표정으로 차를 쳐다보았다. 그 순간 대호는 깨달았다. 복수는 필요 없었다. 이 새로운 삶, 그리고 스스로 쟁취한 행복이 가장 큰 승리였다. 대호의 승리는 그에게 단순한 차 이상의 의미를 주었다. 메르세데스는 성공의 상징일 뿐 아니라 그동안 자신을 증명하려 애쓰며 흘린 땀과 눈물의 결실이었다. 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외부가 아니라 그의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었다. 그는 추석밤의 굴욕적인 기억이 여전히 자신을 괴롭히고 있음을 부정할 수 없었다. 태우와 성재의 얼굴, 그들의 조롱 섞인 말투, 그리고 자신을 무시하던 태도는 그의 가슴 속 깊이 새겨져 있었다. 매일 아침 회사로 향하며 대호는 마음속으로 스스로에게 물었다. 정말로 나는 이 모든 것을 떨쳐냈을까? 아니면 이 차를 몰고 다니는 지금도 여전히 그날의 내가 남아있는 걸까? 어느 오후 대호는 서울의 분주한 거리를 메르세데스를 타고 달리고 있었다. 인숙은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았고 그 침묵 속에서 남편을 살폈다. 대호 씨, 괜찮아요? 그녀가 그의 손을 살짝 잡으며 물었다. 대호는 짧게 한숨을 내쉬었다. 모르겠어. 내가 얼마나 변했는지 생각하고 있었어. 그런데 태우랑 성재는 변하지 않았겠지. 그들은 여전히 자기 자랑에 빠져 있겠지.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인숙은 잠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런데 그게 중요한가요? 우리가 무엇을 겪었는지, 우리가 이겨낸 걸 아는 건 우리 둘뿐이잖아요. 중요한 건 우리가 어디로 가는지예요. 그녀의 말은 단순했지만 대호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다. 그러나 태우와 성재의 이름이 떠오를 때마다 그들의 잔인한 말들이 메아리처럼 다시 울려 퍼졌다. 며칠 뒤 대호는 출근을 준비하며 가게 문을 열고 있었다. 그때 휴대전화에 알림이 울렸다. 낯익은 번호. 그 번호는 태우였다. 그는 잠시 망설이다 메시지를 열었다. 문장은 조잡했고 두려움과 긴급함이 엿보였다. 형 도와줘. 제발 부탁이야. 급한 일이야. 대호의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그는 곧바로 전화를 걸었다. 수화기 너머에서 들려오는 태우의 목소리는 익숙하지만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형, 나 망했어. 정말 끝장이야. 대호는 놀란 동시에 의심스러웠다. 무슨 일이야? 차근차근 말해봐. 태우는 떨리는 목소리로 숨을 골랐다. 성재가 말했어. 투자하면 대박 난다고. 내가 가진 모든 돈을 넣었어. 근데 사기였어. 성재도 도망갔고 나는 이제 하나도 없어. 형, 나 좀 도와줘. 다시 시작할 수 있게. 제발. 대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침묵은 태우에게도 대호 자신에게도 무거운 압박으로 다가왔다. 네가 나를 그렇게 깔보던 태우 맞아? 두 개의 학위를 자랑하던 네가? 네가 가진 똑똑함으로 해결해보지 그래. 대호의 목소리는 흔들림 없었지만 그 안에는 분노와 냉혹함이 담겨 있었다. 형, 제발 부탁이야. 나도 몰랐어. 이럴 줄 몰랐다니까. 태우는 거의 울먹이며 매달렸다. 대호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태우, 내가 한 가지 배운 게 있어. 때로는 돈이 아니라 배워야 할 교훈이 더 필요한 법이야. 이건 네가 배워야 할 교훈이다. 나도 그랬어. 그는 태우의 말을 더 이상 듣지 않고 전화를 끊었다. 전화를 내려놓은 뒤 대호는 복잡한 감정을 느꼈다. 그 감정은 슬픔이 아니라 오히려 오래된 상처에서 벗어난 듯한 해방감이었다. 그날 저녁, 대호는 인숙에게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그녀는 잠자코 듣더니 부드럽게 미소를 지었다. 잘했어요, 대호 씨. 그들은 당신이 얼마나 고생했는지, 얼마나 변했는지 절대 이해 못해요. 이제 그들에게 얽매일 필요 없어요. 그녀의 말은 따뜻했고 대호는 오랜만에 진심으로 웃었다. 그는 과거의 자신에게 작별을 고했다. 자신을 비웃고 짓밟던 사람들이 더 이상 그의 삶을 좌우할 수 없음을 깨달았다. 그는 자신이 누구인지 어디까지 왔는지를 분명히 알았다. 이제 그는 온전히 자신의 삶을 살고 있었다. 세월이 흘렀다. 대호는 이제 우진의 자동차 딜러십 체인의 가장 신뢰받는 매니저로 자리 잡았다. 그의 성실함과 타고난 고객 응대 능력, 그리고 강직한 성품은 단지 고객들만의 마음을 얻은 것이 아니었다. 처음엔 그를 비웃던 동료들도 이제는 그를 진심으로 존경하게 되었다. 우진 또한 달라졌다. 대호를 단순히 위험 부담이 있는 채용이라고 생각했던 그는 이제 대호를 자신의 오른팔처럼 여겼다. 그가 없는 딜러십을 상상할 수 없었다. 평범한 월요일 아침, 대호는 매장을 열기 위해 서류를 정리하고 있었다. 그때 그의 핸드폰에 메시지 알림이 울렸다. 발신자는 태우였다. 잠시 멈칫하던 그는 메시지를 열었다. 형, 나 완전히 망했어. 성재가 또 나를 속였어. 이번엔 정말 모든 걸 잃었어. 이제 갈 곳도 없어. 제발, 형, 도와줘. 아니, 조언이라도 부탁이야. 정말 모르겠어. 메시지를 읽으며 대호는 긴 한숨을 내쉬었다. 과거에 자신을 항상 깔보며 무시하던 동생이 이제는 남은 자존심조차 버리고 구원을 요청하고 있었다. 아이러니한 운명의 장난이었다. 메시지 내용을 반복해서 읽으며 그는 한참 동안 휴대폰을 손에 쥔 채 서 있었다. 생각이 꼬리를 물었다. 분노와 실망감이 동시에 치솟았다. 한편으로는 그가 느끼는 무력감이 전해지기도 했다. 그때 우진이 사무실에 들어왔다. 대호의 표정을 보고 뭔가를 감지한 듯 물었다. 대호 씨, 무슨 일 있습니까? 대호는 짧게 웃으며 대답했다. 아니요, 이미 제가 극복한 일일 뿐입니다. 그는 우진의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을 보며 휴대폰을 주머니에 넣었다. 며칠이 지나도록 태우의 메시지에 답하지 않았다. 그는 깊은 고민에 빠졌다. 과거의 상처가 생생히 떠오르면서도 무언가가 그를 가로막았다. 더 이상 동생의 삶을 책임질 의무가 자신에게는 없다는 사실이 마음을 가볍게 했다. 어느 한가로운 오후 그는 메르세데스를 몰고 인숙과 함께 서울의 길을 달리고 있었다. 창밖의 풍경이 지나가는 동안 그는 잠시 침묵하다 말을 꺼냈다. 인숙 씨, 참 우습지 않아. 내가 그들 눈에 괜찮은 사람이라는 걸 증명하고 싶어 그렇게 애썼는데 이제는 그게 아무 의미도 없는 것 같아. 인숙은 그의 손을 잡으며 부드럽게 웃었다. 당신은 이미 당신 자신에게 증명했어요, 대호 씨. 그리고 그게 전부예요. 이제는 더 이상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그녀의 말에 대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차를 멈췄다. 그가 멈춘 곳은 몇 년 전 가장 힘들었던 시기에 자주 걷던 공원 근처였다. 바로 우진과 처음 만났던 그 장소였다. 차에서 내려 공원을 바라보며 그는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 부드러운 바람이 그의 얼굴을 스쳤다. 그 순간 그는 깨달았다. 자신이 이룬 가장 큰 성공은 메르세데스도 아니었고 매니저로서의 직위도 아니었다. 진정한 성공은 과거의 상처와 굴욕으로부터 스스로를 해방시키는 것이었다. 그날 저녁 대호는 태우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네가 다시 길을 찾기를 바란다. 이제 네 삶은 네가 책임져야 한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을 깎아내리던 사람들의 짐을 짊어지지 않기로 했다. 그의 삶은 이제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었다. 그날 밤 인숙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대호 씨, 내가 믿었던 당신의 모습이에요. 대호도 그녀를 보며 웃었다. 그는 드디어 자신이 진정으로 되고 싶었던 사람이 되었다. 그것이야말로 그가 얻은 가장 큰 승리였다.